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 네이처셀이 KRX 시장에서는 3% 좀 내려서 이를테면 이제 십자 형태로 좀 하락해서 마무리가 됐지만, 그러나 네이처셀을 NXT 시장까지 합쳐서 보면은 네, 이런 형태의 약간의 그 위쪽으로 오른 십자 형태, 이렇게 마무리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뭐 통합 주가로 우리가 봐야 되니까 통합 주가 기준으로 보면 결국 십자형의 약간의 그 작은 양봉 정도 나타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대한 기대를 좀 주는 그런 모습이죠. 자, 오늘은 제가 일전에 그 실적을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좀 빼먹고 말씀을 안 드렸죠. 네, 요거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수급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제가 그 FDA 허가 관련해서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 드렸는데, 자, 희귀질환, 네, 이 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희귀질환에 해당되는 것이 네이처셀은 뭘 갖고 있는지, 네, 이걸 좀 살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네, 그래서 이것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기타 법인 매도가 거의 마무리가 됐는데, 이 금액 기준으로 보는 방법도 있고요. 230억. 그리고 주식수 기준, 80만 주 기준으로 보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따지면은 약간의 그 수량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는 여러분께 잭팟주를 말씀을 드립니다. 잭팟주는 이 신약 허가 승인이 임박한 미국 초거대 바이오 기업이 있는데, 이 바이오 기업, 미국 바이오 기업의 국내 독점 판매권을 보유한 기업입니다. 100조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잭팟 낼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들 꼭 관심 가지시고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끝까지 갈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하튼 좀 보다 자세하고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들, 네, 이런 것들 텔레그램 방에서 꼭 도움을 좀 받으시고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네이처셀 입장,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네이처셀의 지금 수급을 일단 먼저 봐야 되겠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이 그 가장 관심을 갖고 계신 부분이 이제 기타 법인의 물량입니다. 근데 이 알바이오 공시를 다시 한번 잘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알바이오가 예전에 그 타법인 주식 양도 결정건에 관련된 공시를 한 내용을 우리가 직접 보면은요, 여기 나와 있죠. 네, 나와 있습니다. 양도 주식수는 80만 주고 양도 금액은 230억이에요. 근데 주가가 좀 내렸잖아요. 그러면 내렸다고 한다면은 80만 주보다 더 팔아야 230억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이때 당시에 기준으로 잡은 거는 3월 25일 종가. 그러니까 가격적으로 보면은 이제 요 정도 기준으로 이제 봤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주가는 내려왔기 때문에 80만 주가 아니라 87만 주 정도를 대충 팔아야 230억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80만 주 털리면 다 털린 게 아니고 87만 주 털려야 다 털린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공시의 그 맥락을 가만히 좀 살펴보면 제가 볼 때는 이 주식수 기준으로 봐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80만 주를 털어내려고 하는데, 자, 3월 25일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230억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이 공시 내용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 그런 맥락으로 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80만 주를 파는 거예요. 87만 주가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3월 25일 종가 기준으로 보니까 금액상으로는 230억이다. 네, 이런 얘기죠. 이 공시는 그걸 의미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은 대개 5월 16일에 한 5만 주 정도 기타 법인이 매도를 한다고 칠 때 대개 한 77만 주 정도를 매도를 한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렇게 돼요. 날짜까지 나왔었죠. 4월 28일이라고 얘기가 나왔었던 부분이니까 요때부터 따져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4월 28일 기타 법인 물량 나온 것부터 계산을 해도 77만 주예요. 그러니까 3만 주 남은 거예요. 물론 여러분 아까 공시에서 보셨다시피 뭐 금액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87만 주기 때문에 10만 주 정도 더 나와야 되겠죠. 그죠? 3만 주가 아니라. 근데 일단 공시의 맥락으로 봐서는 3만 주 남은 것으로 우리가 봐야 된다. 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그 물량 정도는 다음 주 초반에 바로 해소가 되는 물량이고, 그러면은 알바이오 측에서 뭐 공시가 나온다든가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다 팔았다 막 이런 공시가 나올 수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요. 예, 이 부분을 좀 잘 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기타 법인의 물량은 우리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겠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외인은 39,000주 또 들어왔네요. 그러니까 최근 며칠째 보면 4989, 49 이런 식으로 좀 외인이 순매수와 순매도를 반복하죠. 그러다가 계속 순매수를 좀 해 나가는 다음 주 동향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그렇게 일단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제가 말씀을 이전 영상에서 드렸지만은 이 FDA 신약 심사가 초단기 시대를 여는데 희귀 질환 관련해서 조건부 승인을 도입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이 무릎 관절염 건은 사실 희귀 질환은 아니죠. 그죠? 네, 희귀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이 조건부 승인 도입권의 혜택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파킨슨병 이런 거 있죠? 네, 요거는 희귀 질환권으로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만성 폐쇄성 폐질환, 네, 요건도 네이처셀 관련이 되죠. COPD라고 하는 거, 네, 요건도 관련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건의 모멘텀은 네이처셀에 도움이 분명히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근골격계나 뇌신경 쪽, 심장, 신장 쪽, 그리고 심혈관계, 자가면역 질환, 이런 건과 관련해서 줄기세포 치료 연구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네이처셀이에요. 무릎 관절염 건은 아니다 하더라도 이런 건의 모멘텀은 주가를 끌어당길 호재 요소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가를 끌어당기는 주포들은 이런 재료를 꼭 올리면서 등장을 시켜요. 네, 무슨 말씀하시는지 알겠죠? 네. 자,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실적 발표가 물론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실적이 좀 적자를 보인다 하더라도 영업손실이 17억 났죠. 그리고 단기 순손실이 12억 4천만 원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전년 동기보다 좀 늘었긴 했습니다. 근데 이것 때문에 뭐 상장을 유지 못한다든가 그런 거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런 부분들은 이 연결 재무상표를 보시면 되게 여러분들이 감 잡을 수가 있어요. 네. 자본총계라든가 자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자본총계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크게 뭐 빠지지도 않고요. 그러니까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총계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체킹을 해보는 거지, 우리가 손실이 좀 낮다. 네, 이 부분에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물론 이익이 나면 좋죠. 이익이 나면 좋지만 되게 여러분, 그리고 1분기는 그렇게 썩 그 실적이 좋은 타입은 아니에요. 보통. 네. 2분기, 3분기, 4분기도 남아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실적은 바이오 기업이 실적을 보는 건 아니고, 그리고 조인트 스템 허가 여부가 눈앞에 있는 지금 네이처셀이 이 실적에 우리가 얽매여서는 안 된다. 오히려 나쁜 실적이 노출된 거는 반전의 계기로 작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가는 먼저 움직이거든요. 네, 그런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하튼 우리가 다음 주에는 기타 법인 물량이 완전히 소진되면서 좋은 흐름으로 연결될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죠? 네, 요걸 좀 기대해 보시고요. 이 건들과 관련돼서 재료 나오면 네, 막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연락을 드릴 거예요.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 텔레그램 방으로 꼭 입장하셔서 궁금한 부분 해소를 하셔야 되고 신속 정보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저는 여러분과 끝까지 간다고 그랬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10,000원에서 한 16,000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1, 2개월 내에 100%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XXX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만간 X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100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7천억 내지 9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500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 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뜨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